성매매 관련 전과 기록 정정과 출입국 대응. 성매매로 인한 형사처분을 받은 뒤 해당 전과 기록에 오류가 있거나 사실과 다르게 남아있는 경우 기록 정정을 위한 절차를 신속히 진행해야 하며 경찰서 또는 검찰청의 형사사건 처분 결과 증명서와 관련 서류를 통해 정정 신청이 가능합니다. 특히 벌금형 이후에도 범죄 경력 증명서의 사건이 그대로 기재되어 출입국 심사나 비자 심사 시 불이익이 발생하는 경우 수사 종결문서, 판결문 사본 또는 불기소 결정문 등을 바탕으로 관련 기관의 사실 확인을 요구하고 기록 삭제 또는 정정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이와 함께 출입국관리사무소나 해외 대사관의 비자 신청 시 해당 사실이 왜곡되거나 확대 해석되지 않도록 사건의 실제 경위와 처분 내용을 명확히 해명하는 자료가 필요합니다. 단순 기소유예나 교육조건부 기소중지일 경우에도 범죄 기록으로 오인되는 것을 방지하려면 자필 진술서와 수사기관 발급 증빙을 함께 제출해야 하며 비자 심사관이 참고할 수 있도록 체계적인 자료 정리가 중요합니다. 정정 및 해명 절차가 완료되기 전까지는 불필요한 출입국 시도나 비자 신청을 자제하고 우선 기록 정비에 집중하는 것이 현명한 대응입니다.